아야네오미니피씨는 현대 기술과 레트로 감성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제품입니다. 미니 피씨이지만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어 여러분의 컴퓨팅 경험을 한 차원 높여줄 것입니다. 이 제품은 에스에스디를 탑재하여 빠른 데이터 접근 속도와 안정성을 제공합니다. 기기의 크기가 작음에도 불구하고 휴대성과 효율성을 고려한 설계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게다가 미니 피씨의 형태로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 작은 공간에서도 효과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. 아야네오미니피씨는 일상적인 컴퓨팅 활동에서부터 미디어 스트리밍, 가벼운 게임 플레이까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사용자에게 만족감을 선사할 것입니다. 아야네오미니pc 중 성의샵 아야네오 AM 멍티 미니 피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AMD Ryzen 칠 칠팔사공 에이치에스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사 인치 터치스크린을 통해 간편하게 조작이 가능하며 DIY 시스템으로 자신만의 피씨를 맞춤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최신 출시된 이 미니 게이밍 피씨는 휴대성과 강력한 성능을 동시에 제공하며 게임은 물론 다양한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어 추천드립니다. 아야네오미니피씨로 어디서나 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즐겨보세요. 아야네오미니pc 중 AYANEO 아야네오 Retro Mini 피씨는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이 미니 피씨는 공간 절약과 휴대성을 강조한 제품으로 집이나 사무실 어디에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여 일상적인 컴퓨팅 작업은 물론 게임이나 멀티미디어 사용에도 무리가 없습니다. 레트로 디자인은 인테리어 효과까지 주며 사용자 경험을 독특하게 만들어줍니다. 간편한 설치와 사용법으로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어 생활을 더욱 편리하고 유쾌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여러분, 게임과 portability를 사랑한다면 주목해야 할 제품이 있습니다. 바로 AYANEO 아야네오 Retro Mini PC 레트로 미니 피씨인데요. 이 미니 피씨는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특히 뛰어난 portability로 언제 어디서나 고사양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. 뿐만 아니라 레트로한 디자인까지 갖추고 있어 사용하는 즐거움을 더합니다. 게임 팬이라면 놓치지 말아야 할 선택입니다. 아야네오 미니 피씨로 언제 어디서나 게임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.